안녕하세요. 스마일정쌤입니다. 여러분, 미리캔버스에서 아바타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laughs> 우리 미리캔버스에서 예쁜 아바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바타 오늘 미리캔버스에서 재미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 아바타 만들기를 하려면 요소에 가면 있어요. 자, 아바타 만들기 보이시죠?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맨 처음에 얼굴부터 시작해서 뭐 헤어스타일, 옷 이렇게 차례차례 넣어도 되지만 어, 위치 잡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렇게 다 완성이 되어 있는 샘플 아바타를 좀 변경을 해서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아바타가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아바타를 이렇게 넣으면 맨 처음에 우리가 다 그룹이 되어 있어요. 하나로. 그래서 우리가 변경을 할 거기 때문에 그룹 해제하기를 눌러줍니다. 우리가 이 레이어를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메뉴로 가면은 설정에 우리가 레이어 이렇게 열어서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단축키 보이시나요? 컨트롤 쉬프트 와이. 제가 잠깐 이걸 닫고 단축키를 사용해 볼게요. 컨트롤 쉬프트 와이. 이 단축키는 꼭 기억을 해주세요. 미리캔버스에서 진짜 많이 사용하는 거거든요. 컨트롤 쉬프트 와이를 누르면 우리가 레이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헤어스타일을 좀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헤어스타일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 저는 긴 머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긴 머리를 이렇게 선택했어요. 어, 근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무섭죠? <laughs> 왜냐하면 이 헤어스타일이 맨 위에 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우스로 이렇게 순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요소를 좀 더 우리가 크기를 마우스로 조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키보드, 키보드로도 이렇게 조절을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고요. 음, 저는 이 앞, 앞머리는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이 앞머리를 선택해서 스포이트로 이렇게 머리 색깔만 이렇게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 있던 머리 헤어스타일을 다 좀 진하게 이렇게 바꿨어요. 음, 그런 다음에 또 뭘 바꿀까요? 어, 눈을 한번 바꿔볼게요. 눈은 이렇게 선택해서 delete 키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눈을 여기 들어가서 마음에 드는 눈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눈을 선택하고 이제 크기만 맞춰주면 되는 거죠. 어느 정도 이렇게 가서 여기 옷을 바꿔볼게요. 마음에 드는 옷을 선택을 해서 넣어주는 거예요. 어떤가요? <laughs> 뭐 여기 위에다가 또 글씨를 쓰고 싶으신 분은 이 텍스트에 들어가서 글씨를 쓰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뭐 되게 예쁜 디자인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글씨를 선택을 해서 이것도 우리가 그룹 해제를 한 다음에 필요 없는 것들은 지우고 이, 이 글씨로 뭐 스마일정쌤 이렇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넣어도 괜찮겠죠. 그래서 다 완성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 우리 제목 넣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다운로드 할 때도 우리가 이렇게 투명한 배경으로 우리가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배경을 넣고 싶으신 분들은 체크 없이 하얀 배경으로 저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유튜브 썸네일에 넣고 싶다 이럴 때는 우리가 투명한 배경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다운로드를 하시면 우리가 이 아바타를 여러 뭐 썸네일이라든지 프로필이라든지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가요? <laughs> 지금 바로 한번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laughs> 네, 예쁜 아바타 만드시고요. 지금까지 스마일 정쌤이었습니다.